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일 절의 말씀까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아멘. 지금 야곱은 하란을 향해 떠나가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 보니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을 향하여 가더니라고 되었습니다. 왜 그가 하란을 향하여 갔을까요? 표면상으로는 결혼하기 위해서 간 겁니다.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간 것입니다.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니 이삭이 아들 야곱을 부릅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가나안 여인들과는 결혼하면 안 되지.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리고 너의 어머니 리브가 살았던 밧단 아람 하란에 가서 아내를 맞이하여라. 믿음의 아내를 맞이하여라. 길을 떠나라 합니다. 그것은 명목상 이삭이 명분을 만들어 준 겁니다. 그는 지금 도망치고 있습니다. 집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너무 큰 죄를 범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아야겠다는 그 생각만 하고, 형이 받아야 되는 장제 축복을 내가 받아야겠다는 그 생각만 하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였어요. 형 에서를 속였습니다. 그리고 형의 분장을 하고 아버지께 가서 거짓말로 나 에서입니다. 에서에게 주실 축복, 장자에게만 주어질 축복을 나에게 주십시오. 나 에서입니다. 아버지 속였어요. 형 에서를 속였습니다. 다들 통이 난 겁니다. 그때 에서가 마음에 나 저 야곱을 죽이겠다라고 합니다. 이십칠 장 사십일 절 말씀에 보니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마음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아까웠은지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가 다 됐으니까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아버지 이삭도 알아요. 어머니 리브가도 압니다. 이제 동생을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삭이 잠시 보낸 거예요.
리브가가 잠시 보낸 겁니다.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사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그러나 그 몇 날이 이십 년이 됩니다. 이십 년 동안 그는 돌아오지 못해요. 그는 어머니의 죽음도 아버지의 죽음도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는 떠나는 인생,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처럼 하란으로 향하게 됩니다. 도망자입니다. 그는 집에 갈 수도 없어요. 그리고 해가 뉘어뉘어 저녁이 되자 차가운 땅바닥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돌을 하나 집어들고 베개 삼고 누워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야곱은 아주 망가졌습니다. 길이 없습니다. 야곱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야곱은 지금 돌베개를 베고 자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여러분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베개 하나는 가지고 있죠. 그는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베개조차도 없는 인생, 자신의 몸 하나 덮을 수 있는 이불, 여러분 한 장은 가질 수 있는데 그는 이불도 없습니다. 하늘 이불 삼고 돌을 베개 삼고 그의 민낯이 다 드러났습니다. 그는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그의 온몸이 다 드러났습니다. 그를 보호해 주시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어머니 리브가도 그와 함께하지 못합니다. 아버지 이삭 함께하지 못합니다. 그는 광야 들판에 그냥 벌거벗은 채 누워 있습니다. 누구나 가질 수 있다는 그 베개 하나도 없습니다. 이불 한 장도 없습니다. 차가운 땅바닥에 누워 있어요. 그리고 동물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머리를 쿵쿵 찍었을 겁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였을까? 나 어떻게 살지? 어떻게 하지? 계속 그 돌을 머리로 쿵쿵 찍으며 밀려오는 슬픔, 두려움, 무서움, 분노, 화 감당이 안 됩니다. 이것이 인생이죠. 인생 가운데 한 번쯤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첫 번째 메시지, 바로 그 현장에 하나님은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곳에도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모습에 있을 때만 하나님 함께 하지 않아요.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져도, 우리가 아픔 가운데 인생을 다 망가뜨려도 하나님은 그곳에도 함께 하세요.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맥스 루케도가 썼던 예수님처럼이란 이 책의 내용 참 저는 좋아합니다. 이 내용에 보면 이런 글이 좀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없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상대하지 않아도, 무시해도, 퇴짜를 놓아도, 불순종해도 야곱과 같이 왜 그랬어? 인생 왜 망가뜨렸어? 너무 큰 잘못을 하고 일을 다 망가뜨려도 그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악이, 우리의 죄가 그분의 사랑을 줄어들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한다고 덜 사랑하시고 성공 좀 했다고 해서 더 사랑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대로 두시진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예수님처럼 되기를 원하십니다. 야곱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야곱의 안에 있는 욕심, 이기심, 불신앙, 야곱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 불안, 무서움, 그 불순물을 하나님은 다 끄집어내셔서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자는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야곱을 이스라엘로 성전의 기둥으로 삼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말씀 믿으셔야 되는 겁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비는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믿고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 믿지 않으면은 우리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울고 있는 야곱에게 머리를 쿵쿵 찌우면서 나 어떻게 살지? 왜 이렇게 내 인생이 망가져졌지? 어떻게 하지? 너무 괴로워하면서 아파하고 있는 그 야곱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셨어요. 그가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라고 됐습니다. 잠들어 있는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그의 얼굴을 감싸주고 그의 몸을 감싸주면서 그에게 보여주셨어요. 사닥다리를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아 있어요. 야곱은 지금까지 축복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성공하기 위하여, 행복하기 위하여 그는 펄쩍펄쩍 뛰고 자신의 힘으로 살았습니다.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살면 살수록 그는 처절히 무너지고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어요. 지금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들이 사닥다리를 보기 원합니다. 그러면 그 사닥다리가 무엇일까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 사닥다리는 바로 나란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 말씀에 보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인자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본문 말씀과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의 말씀에 달라진 단어는 한 단어입니다. 야곱은 사닥다리를 봤네요. 그리고 사닥다리 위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말합니다. 그 사닥다리가 인자 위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아멘. 가고 야곱은 꿈으로 봤죠. 그러나 이제 우리는 실체로 봤어요. 친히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닥다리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나 밟고 올라가, 내 피를 마시고 올라가, 내 살을 먹고 올라가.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하나님께서 마음껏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부르면 그 모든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라고 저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겁니다. 이 땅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셔서 죄인인 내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서 죽으셨어요. 찢어지셨어요. 피를 흘리셨어요. 사닥다리가 되어주셔서 나를 밟고 올라가라는 겁니다. 나를 통과해서 올라가라는 겁니다. 마음껏 내가 너의 사닥다리가 되어줄게. 내가 마음껏 너의 사닥다리가 되어줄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사닥다리가 되어주셔서 우리는 마음껏 예수 이름을 부르며 마음껏 하나님을 향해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죄를 진 우리들에게, 넘어진 우리들에게 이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보혈의 피를 흘려주셔서 우리 죄를 다 덮어주세요. 우리 연약함 다 덮어주세요. 지금 우리가 이 십자가를 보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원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서 죄사함을 얻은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정죄하지 않아요. 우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길이 없고 모든 게 다 망가진 인생이었던 야곱을 그대로 끌어안으면서 찾아오셔서 그에게 사닥다리를 보여준 것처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그대로 끌어안으시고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단다. 이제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어라. 너는 죄인이 아니야. 너는 의인이야. 너는 축복의 통로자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룰 것이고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란다. 이제 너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 예수를 바라보고 사는 거야. 여러분, 오늘 야곱은 사닥다리를 보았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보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사랑의 예수님. 그 십자가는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용서의 십자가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것처럼 죽음을 생명으로, 지옥을 천국으로, 여러분 부활로 생명으로 이끄시는 역전의 십자가를 보기 원합니다. 어떤 인생도 예수님 안에 있으면 역전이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야곱의 인생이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으로 만드는, 여러분, 이런 인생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야곱을 통해서 그의 허리에서 민족이 나옵니다. 말씀 그대로 야곱은 하나님 말씀을 자꾸 무너뜨리고 하나님 말씀의 방해를 너무너무 많이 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야곱도 끌어안으셔서 야곱이 이제 말씀을 이루어가는 인생으로, 이제 말씀이 성취하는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벗기시고 빚어가신다는 겁니다. 기도하십시오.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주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주님, 우리가 보기 원합니다. 십자가를 보기 원합니다. 사랑의 십자가, 용서의 십자가, 역전의 십자가를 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순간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서부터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셨던 말씀이네요. 그런데 이 말씀은 야곱에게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말씀은 바로 이 순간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나에게 준 하나님의 음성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야곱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하나님 야곱의 인생까지도 샘플 삼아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봐라, 사기꾼과 같은 야곱, 욕심스럽던 야곱, 이기적이었던 야곱, 자기밖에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야곱도 내가 이스라엘로 만드는 야곱의 하나님을 믿고 소망 삼고 살아라. 너 자신 야곱처럼 보이느냐? 맞아요. 우리 안엔 여전히 야곱 같은 요소가 많아요. 근데 주님 말합니다. 괜찮아. 내가 너의 소망이 되어줄게. 이 말씀 붙잡고 일어서라는 겁니다. 난 반드시 너를 통하여 너의 후손들에게 복을 줄 것이고, 난 너를 큰 민족을 이룰 것이고, 반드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난 널 떠나지 아니할 거야. 내가 널 지켜줄 거야. 돌베개 베는 인생으로 끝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 기둥되는 인생으로 내가 만들어줄 것이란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열심은 오늘도 그 내 안에 욕심을 덮고도 남을 만큼 위대합니다. 찬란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여기서 여호와는 약속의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나는 약속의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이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땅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동일하게 주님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난 너에게 땅을 줄 것이란다. 이 세상은 사단이 공중권세 잡고 있고 사단이 너무 많은 땅을 다 차지했습니다.
우리 주님 말합니다. 내가 너를 통하여서, 너의 가정을 통하여서, 너의 인생과 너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하여서 너가 밟는 그 땅을 거룩하게 만들어 주리라. 그곳을 아름다운 성지로 만들어 주리라. 그곳을 예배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리라. 내가 너에게 땅을 줄 것이란다. 십사 절 말씀에도요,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 후손들이 복을 받습니다. 내가 머물면 내가 만났던 모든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복이 뭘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천국 백성 되는 거죠. 예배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경배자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머물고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들이 진정한 예배자가 되도록 내가 만들어 줄 것이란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지금 떠나지 않습니다. 오늘 야곱에게 찾아오신 것처럼요. 무너진 야곱에게 찾아오셨고 초라한 야곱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지금 떠나지 않고 찾아오셔서 사닥다리를 보여준 것처럼 오늘도 말씀을 찾아오셔서 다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용서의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사랑의 예수를 바라볼 수 있도록, 모든 걸 회복시키고 역전시켜 주시는 예수를 바라볼 수 있도록 찾아오셔서 다시 말씀으로 힘을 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찰스 스퍼전 목사님의 말이 참 은혜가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가운데 리치심을 모면할 수 있는 자와 과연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우리의 불신앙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면 여기서 남아있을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요. 베드로가 불신앙으로 물속에서 허우적거릴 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놈, 너 엄청 잘못했지. 너 죽어 마땅하다. 너의 불신앙대로 네게 이루어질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물속에 허우적거리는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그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삶을 보면 부끄러워해야 하지만 그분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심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 곳곳을 찾아보십시오. 죄를 지었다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주하고 경멸하고 우리를 외면하면서 네 죄 지은 대로 죄값 받으라라고 떠나신 적이 있었습니까? 아니에요. 죄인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그대로 끌어안으시고 이렇게 세우셨죠. 오늘 야곱을 이렇게 세웠던 것처럼 그러나 야곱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이 불순물을 버리고 이제 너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닥다리신 예수님을 꼭 붙잡고 이제 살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내가 이루는 것이야. 이제 나와 함께 순종하고 나의 말을 잘 듣고 앞서지 말고 뒤처지지 말고 주님과 함께 하라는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너는 나와 함께 해야 한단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너는 나와 함께 있어야 되는 거야. 앞서지도 말아라, 뒤처지도 말아라. 주님과 함께 가야 된단다. 야곱이 이 모든 은혜를 받고 십육 절에 깨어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이 이곳에도 있으셨구나. 여기 계셨구나. 맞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요. 버리지 않아요. 수치 있는 그 장소에 나 혼자 있으라고 내버려 두고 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바로 그 수치의 장소에, 실패의 장소에 하나님은 같이 계십니다. 여기 계신 걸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정말 지금 여기 계셨구나. 여기 계셨구나. 맞아요. 여기 계십니다. 내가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은 같이 우십니다. 내가 너무 아파할 때도 하나님은 같이 아파하십니다. 여기 계십니다. 이걸 깨닫는 순간에 참 멋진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이 자신이 베고 있었던 그 베개를 그대로 끌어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그 베개 흙을 떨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베개를 가지고 제단 삼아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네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그 돌을 가지고, 그 베개 어떤 베개인가요? 수치스러운 베개, 아픔의 베개. 너무 화가 나고 너무 신경질 나서 그 돌에 머리를 쿵쿵 찧었던 그 베개, 정말 울었던 베개. 그런데 이제 그 베개를, 그 돌베개를 그대로 가슴으로 끌어안아요. 그리고 이제 눈물을 흘립니다. 어떤 눈물일까요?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 아, 주님 나와 함께 하신대. 주님 날 버리지 않으셨대. 주님 날 버리지 않으셨대. 그래서 그 욕심 많았던 야곱이, 그 믿음 없는 야곱이 자신 유일하게 남은 기름을 쏟아부어 버립니다. 그 기름은 지금으로 말하면 물질입니다. 그 당시 기름 화폐 가치가 있었거든요. 이제 외삼촌 라반에게 잘 보여야 되는, 외삼촌 라반에게 건네줘야 되는 기름이에요. 나 좀 잘 봐달라고, 나 좀 도와달라고, 나 오늘 당신의 집에서 먹고 잘 수 있도록 허용해달라고 줘야 되는 그 기름을 다 쏟아부어버립니다. 내가 주를 만나면은요, 갈등하지 않아요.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욕심 많은 야곱도 내려놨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사람 앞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매이지 않습니다. 물질에 매이지 않습니다. 환경에 매이지 않습니다. 야곱과 같이 결단하십시오. 쏟아 부으십시오. 무엇이 하나님 사이에 막힌 부분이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 십자가 언제 붙들지 못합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 갈등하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 그 배설물 같은 그 배설물을 놓지 못하고 쥐고 있습니까? 이 시간에 배설물로 여겨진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